찬송가 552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552장 찬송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우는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20절까지 신약성경 6면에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리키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어제부터 시작한 5장부터 7장까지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설교, 산상수훈을 기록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어제 살펴본 말씀에서는 팔복의 말씀을 시작으로 산상수훈의 말씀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 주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가치로 삼고 복으로 삼을 것인지, 우리 인생관과 가치관과 세계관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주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은 이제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닙니다. 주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비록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는 하지만 세상과는 구별된 다른 존재이고, 더 적극적으로 말한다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가 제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사용한 메타포가 소금과 빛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 되고 세상의 빛이 되어서 세상을 살맛나는 세상으로, 어두운 세상을 밝은 세상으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뒷부분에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구약 성경의 율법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구조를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보면 13절에서 16절까지는 우리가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7절에서 20절까지는 율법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자, 팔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면 우리 내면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 변화와 이 영향은 이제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시적인 확장으로 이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것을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고 살맛 나지 않는 이 세상을 소금이 되어서 살맛 나는 세상으로 만드는 것이 되어야 한다라는 비유입니다. 먼저 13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그랬습니다. 소금의 가장 중요한 것은 간을 맞게 하는 짠맛을 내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살균 작용을 하기도 하고 소금을 치면 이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소금의 가장 기본적이고 일차적인 이 기능은 맛을 내는 겁니다. 우리나라처럼 바닷물에서 소금을 채취하는 천일염을 얻는 경우에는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토대가 되는 유대 지역, 특히 사해 주변에서 이 소금을 채취하는 방법을 우리가 이해하면 오늘 말씀이 쉽게 이해가 되죠. 당시 그 지역에는 소금이 있는, 소금이 돌이나 흙과 함께 섞여 있는 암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이제 돌인지 소금인지 모를 정도로 큰 덩어리로 되어 있는데, 그곳에서 소금을 채취한 후에 나머지 돌들은 다 밖에 버리는 것이죠. 그건 강한 돌도 아니고 또 짠맛을 내는 소금도 없기 때문에 아무 쓸데 없어서 버리고 소금만 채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금은 어떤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맛을 내느냐 못 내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을 주님은 제자들에게 제자들의 이 본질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의미가 없듯이 제자가 제자다움을 잃어버리게 되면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세상에 버려져 밟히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살맛 없는 세상을 복음으로 살맛나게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파되고 그 복음이 소금의 역할을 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 이것이 제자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세상의 빛을 이야기합니다. 14절과 15절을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의 두 번째 사용한 메타포는 빛입니다. 세상은 어둠에 쌓여 있습니다. 이 어두움에는 빛이 비쳐야 사람이 살 수 있습니다. 마치 어둠을 비추기 위해서, 밝게 하기 위해서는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고 그 등경 위에 있는 불빛이 온 집안을 비추게 합니다. 주님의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 아래 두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말은 여기서 말통을 얘기하는 것이죠. 뙤박이나 말통 이런 것에 감춰두지 않고 등불은 이렇게 등경 위에 두면서 온 방 안에 비춰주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제자의 속성이 우리끼리만 내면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우리의 행실로 바깥으로 그것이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빛을 비추는 것을 구체적으로 우리의 착한 행실이라고 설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6절에 보면 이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제자들의 행함과 윤리에 대한 기준은 무척 높습니다. 어느 정도냐 하면 사람들이 우리의 행함을 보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 정도의 착한 행실을 보이라는 겁니다. 정리를 해보면 빛을 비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드러내는 것이고, 이 착한 행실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이제 이후에 설명할 산상수훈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산상수훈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살펴보게 될 텐데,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착한 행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삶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로 보면 율법과 예수님의 가르침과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유대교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설명하려면 이 구약의 율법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를 가르쳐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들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율법과 예수님과의 연관성을 설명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구체적인 사례들을 설명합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자, 앞으로 말씀하실 산상수훈의 말씀들은 사실 매우 파격적인 말씀들입니다. 얼핏 들으면 율법과 다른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말씀하시는 겁니다. 앞으로 예수님이 전할 산상수훈의 이 말씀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는 것이 아니고 그 불완전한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는 것이죠. 그럼 부정과 완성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율법을 부정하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려는 것입니다. 율법은 그림자입니다. 예수님이 그 율법의 실체가 되십니다. 구약의 사람들은 그 율법의 본질을, 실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상황에 맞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그림자에 불과했던 율법이 주님의 가르침으로 인해 실체를 완전히 드러내고 완성된 모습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 조문에 갇혀서 율법의 문자적인 것에 매이지 않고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정신과 의미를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온전히 깨닫게 되는 것이죠. 18절 말씀 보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율법의 완성은 예수님이십니다. 율법 조항이나 조문에 있어서 불완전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 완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의해 완전해지는 것은 있어도 율법이 부정되거나 삭제되는 일은 없다는 것이죠. 율법은 그 의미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의 그 의미는 완전합니다. 다만 그것이 표현될 때 불완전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완전케 하시는 것이죠. 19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율법을 부정하거나 폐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극히 작은 부분이라도 폐기되지 않고 오히려 그 가치가 더 뚜렷이 빛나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주의에 갇혀서 율법의 내용을 축소하거나 잘못 가르치는 자는 지극히 작은 자라는 평가를 받을 것이고, 율법의 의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의 정신을 따라서 가르치고 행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라는 평가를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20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완성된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적어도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나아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의는 어떤 것일까요? 그들의 의는 율법주의에 갇힌 종교적인 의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조금 더 율법 조항을 잘 지키면 의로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문제는 이것이 이제 앞으로 예수님께서 계속 책망하시는 자기 의가 되는 겁니다. 나는 이런 걸 잘 지킨다. 너는 왜 못 지키냐. 율법 조항을 근거로 하다 보니까 남들보다 잘 지키는 나는 의로운 자고 남들보다 못 지키는 너희들은 불의한 자라고 비판하고 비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의는 이렇게 자신의 율법 준수의 행위에서 얻는 의가 아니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율법의 정신을 살린 율법의 속뜻, 율법의 의미를 몸소 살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영향력 있는 존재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요즘은 세상이 교회를 비난하고 교회가 세상의 욕을 얻어먹고 도리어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기능과 역할을 회복하고 복음의 본질, 교회의 본질을 회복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세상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우리 성도들이나 또 교회가 착한 행실을 보이면서 율법 조항이나 문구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정신과 율법의 기본 의미를 회복하고 그 기본 정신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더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이렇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율법의 정신을 회복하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산상수훈의 말씀을 주시면서 팔복 이후에 우리에게 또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라 하는 말씀을 주신 것을 살펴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세상을 거룩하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변화시켜야 할 텐데 도리어 세상은 맛 잃은 소금처럼 그리고 말 아래 감추인 등불처럼 전혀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버리어져 발에 밟히는 것 같은 안타까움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복음의 본질을 회복하게 하시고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것들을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에게 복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율법 조항에 얽매여 비교하고 비판하며 자기 의를 내세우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기본 정신과 율법의 가장 근본적인 뜻을 헤아려 그 본질을 따라 우리 몸으로 살아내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제자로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